이거 안 해, 이거? 하고 있어, 지금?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여기는 소금강 원주 왔습니다. 아침 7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 10시 도착했고 원주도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소금강에도 저기 사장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강원도 속초에서요.
아, 속초에서 오셨습니까?
아, 예. 어디서 왔어요?
저는 저기 한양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어떻게 저기 속초에서 뭐 때문에 오셨어요?
이거 소금산 케이블카 새로 생겼다 그래서 타러 왔어요.
아, 아, 그러셨어요?
네.
혼자 오셨습니까?
아니요. 애인이랑 같이 왔어요.
아, 애인이요? 그 애인을 어디다 갖다 버리고는 혼자서. <laughs> 큰일 난다. 아, 엄청 많아. 여기 케이블카가 새로 생겼대. 소금산 그랜드밸리 통합센터. 여기. 아, 사람들이 많네요. 많아요. 표 입장권. 짜자짠 짠짠짠.
조심해라, 머리. 핸드폰 떨어진다.
얼마큼 올라가야 되는 거야?
갔다 왔다.
탑승차 4차. 이제 출렁다리 갑니다.
요거 타고 가는 게 그거 엄청 좋은데.
다낭. 다낭은 엄청 길잖아요.
아나히.
다나히.
아나히
많아요. 5분 오시래, 5분.
여기서 저기 가는데 또 다리 출렁다리 있잖아.
그 출렁다리 잘못하면 멀미나.
막 흔들려.
멀미 나가지고, 진짜 멀미 나서.
타보셨어요?
아, 여기 출렁다리 말고 다른 출렁다리 누가 장난하느라고 막 일렁일렁 했는데 멀미 나더라고.
여기 출렁다리도
아, 멋있다. 화면으로 봐도 멋있어.
귀 밑에 붙이고 <laughs> 출렁다리. 귀 밑에 붙이고.
오, 멋있어.
원래는 18,000원.
얼마 주고 오셨어요?
18,000원.
18,000원이요.
원주 시민은 또 할인 중.
50%?
50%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꼭 챙겨오라 그러더라고, 신분증.
걸어가는 사람들 이제 없구나. 거의 이거 타고 가는구나, 사람들.
아까 그거 걸어가는 사람들은 어디까지 가는 거야? 뭐 먹으러 가는 거야?
여기서 저거 아니야, 저거 나.
아니, 걸어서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지.
와, 저기 출렁다리 아주 출렁 출렁 출렁. 아, 속이 미식거릴 것 같은데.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다 찍었나요? 우리가 찍어도 돼요? 여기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아직.
와, 많이 왔네. 출렁다리 갑니다. 아우. 출렁다리 갑니다. 어우, 다리가 후들거려. 아우. 어우, 어우, 씨.
누가 저 앞에서 출렁출렁한다.
일부러 그래, 장난치냐고. 와, 멋있다. 어우. 뭘요? 나 이거 영상, 예, 유튜브라서. 찍으세요. 무서워, 아, 무서워. 다리가 막 후들거려. 와. 무서워, 무서워. 아, 어. 아우.
가운데로 가야지 죽을 것 같지?
아우. 이거 붙잡고 가야지.
가운데로 가야 죽을 것 같다고.
아, 무서워. 이 누가 이거 흔들어. 와. 다 왔어, 다 왔어. 어우. 돌아서서 찍어야 되는데 겁이 나서 무서워서 흔들려 흔들려. 출렁다리. 소금산 출렁다리. <laughs> 거의 다 왔어요. 아. 어휴. 아. 더.
무서워서 그래?
아니, 지금
왜 붙잡고 걸어? 그냥 걸으면 더 덜 해. 자꾸 걸으면 더 해.
영상을 찍으면서 가니까 언니 그냥 가는 거하고 똑같아.
영상 찍으면서. 미안해, 몰랐네.
<laughs> 난리 났네. <clears throat> 아이고.
아니, 영상 찍느라래. 그래서 추월도 못하고 있어, 영상 찍느라.
와, 멋있다. 아이고, 좋다. 아. 하늘정원으로 들어가는 길. 하늘정원. 절로 가면 하늘로 가는 거요?
아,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어차피 지나서 가시면 울렁다리도 나오셔야지.
아,
정원으로 들어갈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려가는 곳이라는데 내려가면 안 돼? 아, 저 내려가는 곳이라서. 아, 무릎이 또 붓기 시작하는데 이거. 이거 한 1시간짜리 만들어서 올려나? 와, 그래도 참 관광객들이 많네. 관광객들이 많아요.
단체로 저기서.
스카이타워 소금산 울렁다리.
울렁울렁거린다. 아까는 어땠어? 울렁울렁했어?
아유, 또 영상 찍을라네. 아유, 추억거리다, 추억거리야. 쌕쌕이다, 쌕쌕이.
지나갔어. 저 앞에 가서 저 앞에 오른쪽.
그러니까 저 쌕쌕이.
땡겨봐. 줌. 보여?
예, 저쪽에 저기.
줌 돼?
예. 저쪽 지나가잖아요.
그래. 비행기 보여?
예.
종자가 뭐야? 비행기 종자.
몰라요, 나는. 내가 그런 거 알 것 같으면 여 들어왔겠어.
F-21인지 F-35인지.
몰라. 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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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색이. 단체에서 와가지고 꽃도.
올라왔습니다. 이제 케이블카 내려가는 케이블카 탑승합니다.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근데 이 내려가는 게 이 허리나 다리 아프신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을 것 같아. 이 길이 안 좋을 것 같아. 나 같은 사람들 다리가 부슬부슬 떨려.
이거 또 계단 만들고.
이야, 너 뭔데 이거?
한 2만 보는 되겠다.
산속 산속. 소금강이 아니고 소금산 산속입니다. 아, 꽃도 피고 새들도 울고 나무도 부러지고 나무도 뽑혀지고. 여기가 테크산 탱로. 즐길 수 있는 게 700m래. 이야, 700m, 700m. 우와. 아유, 내 허리야. 아, 허리야. 와, 700m. 데코거리가 700m래, 700m. 소금산. 아, 저쪽 거꾸로 오시는 분들도 있네. 아니구나. 이제 저기 케이블카 타는 쪽으로 이제 가고 있어. 어?
유튜브 찍어?
어. 찍어야지.
찍어야지. 나는 찍었지롱.
와.
이야, 다리 후들거려, 다리 후들거려. 엄청 깊은 산속, 엄청 깊은 산. 야, 이거 하나는 이거 만들자 그러면 야, 엄청나게. 야, 대단하시다. 그죠? 이런 산골짜기 산에 이런 걸 만들어 놓다니. 야, 기술이란 게 존경스럽다. 기술 가지신 분들 존경스럽습니다. 아, 저쪽으로 가야죠. 원위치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서 700m, 700m 아까 이게 알람하고 끼는 것 같아. 이 산골짜기에 이런 길이 있다니 대단하죠? 그죠? 이봐, 멋있죠? 너무 멋있죠? 멋있긴 멋있는데 무서워. 너무 힘들어. 하루에 한 3시간 걷는 나인데도 이 산길에는 아닌 것 같아. 무릎이 지금 띵띵 부었어. 아휴. 아이고. 아, 여기 가면 산삼이 있을라나? <laughs> 이야. 아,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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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저기. 그래도 저렇게 저런데 물이, 샘물이 있는가 봐. 물줄기가 있네. 이야, 자연이 참 대단한 것 같아, 자연은. 전망대. 아. 소금산, 아까는 출렁다리, 지금은 울렁다리 스카이타워. 전망대 최전망, 소금산 최전망. 아, 올라왔습니다. 야. 소금산 울렁다리 연장 404m, 폭 2.0. 자, 갑니다. 여기가 울렁다리입니다. 와, 멋있어요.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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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 울렁 울렁. 야, 물이 너무 많이.
가잖아. 근데 안 오는 거야 얘가. 어떻게 우리 우유를 타잖아.
야.
저기서부터 저쪽 끝에서부터, 이야, 김정희 많이 걸었다. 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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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쪽 끝에서부터 저쪽으로, 이쪽으로 다 왔어. 많이 걸었다. 김정희 많이 걸었다. 아, 이제 출렁다리도 건넜고 울렁다리도 건넜고 소금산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임무 완수. 아, 밑에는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어우, 근데 출렁다리는 출렁출렁출렁 되니까 영상 찍으려니 좀 불안불안했었는데, 여기는 울렁다리는 그래도 뭐 출렁거리는 것도 없고 안정감 있게 건넜습니다. 소금산 한 바퀴 돌고 무사히 울렁다리까지 임무 끝! 끝! 아, 근데 허리 아프신 분들이나 발목, 이 관절 쪽으로 아프신 분들은 권하고 싶진 않네요. 산행 좋아하신다든가 뭐 이렇게 건강하신 분들, 그분들은 권하는데, 무릎, 발목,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필히 오지 마세요. 안 좋을 것 같아. 나도 지금 안 좋은 건데, 아, 겨우 걸었네, 겨우. 겨우 걸었습니다. 임무 완수했습니다.